Baby, I'm let it go now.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는 겨울을 아쉬워하는 마음으로 엘사가 돼보려고 해요. 엘사가 되는 바비올리 이야기 잠깐 듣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머리를 탈색했어요. 엘사 예쁘게 하고 싶은데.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꼼꼼히 예쁘게 깔아준 후에 자신 있는지 모르겠어서 화이팅을 한번 외치고 갈게요. 화이팅! 심심하실까봐 보시는 동안 노래 하나 불러드린대요.
Don't let me oh. 딴다다다단. 가사는 진짜 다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 2보다는 1의 노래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좀 더 귀여운 느낌? 그런 것들도 귀엽지 않았어요? 그 두 명이서 하는 그 Love is an open door 이것도 난 되게 좋았는데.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오, 오, 오. 제가 여기가 되게 좁은 편이에요.
엘사는 굉장히 넓은 편이어서
코를 여기서부터 shading을 안 하고 요 약간 뒤쪽으로.
코 shading과 아이라인을 다 뒤쪽으로 빼려고 해요. 그리고 조금 생기를 주기 위해서 예쁜 색상들을 깔아주었고 핑크빛을 조금 더 돌게 하기 위해서 핑크를 줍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조금 음영을 주기로 했어요. 무세범 파우더를 사용했고요. 핑크빛으로 볼을 물들여준 후에 코까지 추운 느낌을 냅니다. 뒤를 약간 터주고 뒤를 좀 터주고 차가운 파랑색 컬러로 섀도우 위를 깔아줬어요. 엘사는 좀 반짝여야겠죠? glitter를 열심히 깔아줍니다. 입술 색을 죽이고 pale peach 색깔으로 할 건데 그 전에 제가 입이 작은 편이라 양옆을 조금 더 터줬어요.
보시면 이렇게 입은 요만한데 웃으니까 커 보이죠? 그리고 마무리. 윤을 조금 더 해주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